그래서 걔가 또 뭐래?
필립?
아니, 해리포터.
아,
그래, 필립이.
책 얘기했어?
책?
자기가 최근에 읽은 책 얘기했어?
혹시 그 책 제목이 올리버 트위스트야?
헝다리에 대한 건데?
걔 얘기를 안 했다 이거지?
음, 내가 말한 거 빼고. 아! 널 봐도 괜찮다. 뭐, 그 얘기 정도?
못 됐어. 넌 날 어떻게 움직이는지 너무 잘 알아.
나 무지무지 노력하고 있어. 왜냐면, 왜냐면, 난 널 정말 많이 사랑해. 네가 행복하길 원해. 나도 행복해지고 싶고. 그렇지만 너보다 내가 먼저 행복했으면 좋겠다.
하, 필립 보고 싶어. 만지고 싶어.
그래, 정말 특별한 사람이야. 진실하고 충실한.
배려있고 다정하고 사랑이 넘치고 온화하고 고결하고 목소리도 좋고 냄새도 좋고.
어, 심지어 섹시하고 근사한 사람이야. 게이만 아니었으면.
아우 진짜. 고마워 실비아.
뭐가?
실비아여서.
올리버. 나 지금 행복해.
그래, 기뻐. 진심이야.
우리 필립은 정말 좋은 사람이야. 올리버 너도 그렇고.
필립이 아프리카에 갔을 때 자기 뒷모습을 찍은 사진을 보내준 적이 있어.
왜? 필립은 자기 사진 잘 안 찍는데.
올리버, 네가 필립이라고 부르면 난 언제나 돌아볼 준비가 되어 있어 라고 사진에 쓰여 있었다. 근데 그 사진 속 필립은 너무 먼 존재 같아서 나 같은 건 차마 볼 수 없을 것 같더라. 나처럼 영혼이 길을 잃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 어디로 갈지 아는 사람이었어. 전엔 내가 누군지 상관없었거든? 그런 거 몰라도 사는데 최소한 지장 없잖아. 근데 필립을 만나고 내가 누군지 알게 되니까 행복한 거야. 그래서 이젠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 난 누구지? 난 뭐야?
왜? 꿈에서 막 깨거나 막 잠들려고 할 때 갑자기 그냥 사는 게 무지 시시해지면서 아, 이렇게 영원히 잠들어 버렸으면 좋겠다 그럴 때 있잖아.
사는 이유보다 이불이 더 포근해질 때. 그럴 때 난 누군가를 부를 목소리가 필요하더라. 내가 누군가를 부르거나 아니면 날 부르지. 그 목소리가 닿으면서 시작되는 변화. 그 사는 이유가 아닐까.